재무제표에 표시되지 않는 계정이 있다면 해당 계정의 표시 방법을 확인해야 합니다. 회계 일 번 기초등록, 계정등록 메뉴에서 이렇게 복리후생비 판이라는 회계 계정이 등록되어 있고 실제로 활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계 일 번 출력물, 주요 재무제표에 있는 손익계산서를 클릭하여 조회해 봤을 때 해당 내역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계정의 표시 방법을 확인해야 하는데요. 회계 일 번 기초등록, 계정 등록 메뉴에서 보이지 않았던 회계 계정을 검색한 후에 클릭해 줍니다. 상단 표시 방법 탭을 클릭하고 표시 방법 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표시 안함에서 표시로 구분값을 바꿔준 후 저장을 눌러줍니다. 다시 한번 회계 일 번에 출력물, 주요 재무제표 내에 있는 손익계산서를 클릭하여 조회해보면 이렇게 아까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복리후생비라는 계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